육 편 호전은 토지행정, 세법, 환곡의 장부, 호적, 부역, 권농에 대한 내용입니다. 목민관의 직책 중 가장 어려운 것이 토지조세이다. 우리나라 토지측량법이 좋지 못하기 때문이다. 큰 해가 없으면 예전 것을 따르고 피해가 심한 것은 바로잡아야 한다. 다시 측량하는 조례는 조정에서 반포하는 것이니 요점을 잘 알려서 다짐해야 하고, 측량법은 아래로 백성을 해치지 않고 위로 나라에 손해나지 않게 하는 것이니 고르게 하고 적임자를 얻은 후에 논의할 수 있다. 경기 지역의 전답은 척박하여 조세가 가볍고 남쪽의 전답은 비옥하여 조세가 무겁다. 부담과 단속은 예전 것을 따라야 한다. 묵정밭은 세액의 과중을 밝혀 토지 등급을 낮춰주어야 한다. 이에 번지가 변경되면 송사가 많을 것이니 토지 대장을 발급해 주어야 한다. 토지 측량법은 가지런히 정돈된 정사각형의 밭을 만드는 것이 좋으나 조정의 명령이 있어야 시행할 수 있다. 묵은 땅을 조사하는 것은 전정의 큰 조목이다. 이에 대한 과세는 원통한 것이 많으니 조사하지 않을 수 없다. 묵은 땅의 개간은 백성에게만 의지하지 말고 목민관이 지성으로 경작을 권장하고 도와줘야 한다. 조세 징수에 누락된 전답이 해마다 늘어나고 궁궐과 병영의 전답도 늘어나 나라에 세금 바치는 땅이 점점 줄어드니 장차 어찌할 것인가. 토지 제도가 조악하니 세법도 문란하다. 조세 등급에서 손실을 보니 나라의 수입이 얼마 되지 않는다. 재해와 이에 따른 조세 감면은 토지 조세의 말단 업무다. 근본이 거칠어지고 근간이 문란하면 애쓰더라도 만족하게 될 수 없다. 조사원이 수확량을 조사하러 갈 때 면전에 불러놓고 부드럽게 달래기도 하고 위엄으로 겁을 주기도 하며 지극히 정성스럽게 대하여 감동을 주면 이익됨이 있을 것이다. 큰 가뭄이 든 해에 모내기를 하지 못한 논을 조사할 때는 적임자를 찾아서 맡겨야 한다. 상사에 보고할 때는 사실에 따라야 하고 만일 삭감을 당하면 스스로 책임을 지고 다시 보고해야 한다. 징수할 세금이 결정되면 조목을 열거하고 책을 만들어서 여러 고을에 반포하여 차후에 참고해야 한다.
정월에 창고를 열어 쌀을 거두어 드릴 때에는 수령이 직접 받아야 한다. 백성이 납부 기한을 어겨도 아전을 시켜 독촉한다면 양떼 속에 호랑이를 풀어놓은 격이니 해서는 안 된다. 세금은 지주가 바치기도 하고 소작인이 바치기도 하는데 수령은 풍속에 따라 다스려서 백성들의 원망을 없게 해야 한다. 화전민의 세금은 관례를 참작하여 기준에 맞춰 징수하고 큰 흉년에만 줄이고 황폐한 마을만 적당히 감해준다. 환곡은 어려운 백성을 돌보기 위한 제도인데 오히려 백성의 뼈를 깎는 병폐가 되어 백성이 죽고 나라가 망해가는 급박한 일이 되었다. 환곡이 병폐가 된 까닭은 그 법이 어지럽기 때문이다. 근본이 어지러운데 그 끝이 다스려지겠는가. 상사가 환곡을 이용해 장사하는 길을 열었으니 수령이 법을 범하는 예가 이루 말할 수 없다. 수령이 농간하여 남은 이익을 훔치니 아전들의 간교함은 말할 수 없을 정도이다. 윗물이 흐리니 아랫물이 맑기 어렵다. 아전이 농간을 부리고 귀신같이 간교해서 밝게 살피기 어렵다. 곡식을 나누어 주는 날에는 나누어 줄 것과 남길 것을 정밀하게 조사하고 자료를 작성하여 분명하게 살펴야 한다. 환곡은 잘 받은 후에야 잘 나누어 줄 수 있으니 이를 잘하지 못하면 일 년을 어지럽히게 되어 구제할 방법이 없다. 창고가 없는 고을은 수령이 오 일에 한 번씩 나와서 친히 받아야 하고 창고가 있으면 창고를 여는 날에 거두어들이는 방식을 직접 정해야 한다. 환곡은 목민관이 직접 나누어 주고 나누는 방법은 법에 따르되 일시에 지급하고자 하면 상부에 보고하여야 한다. 백성들이 사사로이 환곡을 구걸하면 거절해야 하고 명절에 곡식을 나누어 주는 것은 오직 흉년이 들었을 때에만 시행한다. 호적은 세금과 부역의 근원이므로 제대로 정비해야 한다. 호적부를 작성하면 수령의 명으로 모든 고을에 반포하고 엄숙히 다스려 번거롭게 소송하는 일이 없도록 한다. 부역을 공평하게 하는 것은 수령의 중요한 임무이다. 공정하지 못한 부담은 시행해서는 안 되니 저울 한 눈금만큼이라도 공평하지 못하면 바른 정치가 아니다.
교묘하게 명목을 만들어 수령의 사욕을 취하는 것은 모두 없애야 하며 허위로 만들어진 것은 삭제해 백성들의 부담을 가볍게 해야 한다. 현명한 수령은 농사를 권하는 것을 자기의 명성과 공적으로 삼았으니 권농은 수령의 으뜸가는 책무이다. 농사는 먹는 것의 근본이 되고 양잠은 입는 것의 근본이 된다. 농기계와 베짜는 기구를 만들어 백성들이 편리하게 사용하게 하여 생활을 넉넉하게 해주는 것도 목민관이 힘써야 할 일이다.